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가 제이티비 국내야구, 일본야구 프로토 백구 회차 구월 십육일 경기 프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야구 경기랑 일본야구가 많이 없어요. 일본야구 경기랑 그 다음에 오늘 챔피언스리그, 예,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 이오이육 시즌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시작합니다. 챔피언스리그 룰이 바뀌고 나서부터 조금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기부여도 동기부여고 그 전주에, 예, 어떤 팀이랑 경기를 했고 그 다음 또 돌아온 주말에 또 어떤 팀이랑 경기 있는지 그것도 뭐 기본적으로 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현재는 이제 시즌 극 초반이기 때문에, 어, 그냥 뭔가 이제 확실한 성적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현재의 흐름을 보면서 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오늘 첫 경기, 자, 선발 김태연과 와이스가 맞붙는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예, 한화이글스는 지금 엘지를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죠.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위와 십칠 점 오 게임 차, 오 위와 십사 점 오, 십칠 점 오, 세 경기 차가 나는데, 물론 지금 남은 경기를 모두 다 이겼을 때는 가을 야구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전까지. 하지만 좀 힘에 부치죠. 예. 지금 확실한 선발도 없고, 음, 그리고 지금 타격이 너무 침체되어 있는 팀인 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태가님 어서오세요. 태가님 저희 방 자주 오시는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당연히 와이스가 등판하는, 어, 한화이글스가 손쉽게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그래서 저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예, 마이너스 이 점 오 핸디승에, 예, 눈이 돌아가가지고 좀 자주 갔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그냥 일반적인 승을 추천드립니다. 예. 마이너스 이 점 오가 조금 불안할 수, 불안한 기준점인 건 맞아요. 일 점 오도 아니고. 예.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이 점 오 핸디승보다는 일반 승, 일반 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케이티와 엘지, 케이티와 에이지 경기를 봤을 때는, 어, 당연히 선발 투수로 봤을 때는 케이티가 유리하죠. 헤수스 선수 대 손주영 선수인데, 성적으로 보면은 사실 헤수스보다는 소-, 올 시즌 손주영 선수가 더 낫습니다. 더 낫는데 배당을 역배 받았어요. 예.
그것은 이제 포텐을 보는 거죠. 고점. 이 두 투수가 붙었을 때 고점이 떴을 때 누가 더 잘하느냐. 예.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케이티의 헤수스가 좀 더 유리한 건 맞는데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죠. 팀 분위기를 보고 팀의 동기부여를 좀 봐야 됩니다. 엘지는 지금, 예, 지금 뭐 턱밑까지 추격당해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긴 한데 케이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케이티도 지금 오 위와 육 위와 뭐 지금 한 게임 차, 일 점 오 게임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부담감을 떠안고 경기를 해야 되는데 최근에 경기를 봤을 때는 예, 저는 엘지가 우세하다 생각합니다. 왜냐? 엘지 홈에서 구월 십사일에 예, 일요일날 엘지가 십사 대 영으로 이겼죠. 어, 분위기와 흐름을 모두 다 갖고 왔습니다. 자, 이 기세 그대로 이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라이온스 대 롯데자이언츠, 가라비토 대 박진 선수 대결인데 이거는 그냥 뭐 롯데 갈 용자 계신가요? 어, 당연히 이거는 삼성승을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예, 보너스 배당이라 생각하고 가셔도 좋긴 한데 이 롯데가 아, 정말 알다가도 모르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그냥 그, 그렇게 추천을 안 드립니다. 예, 지금 오 위와 육 위 싸움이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하고 굉장히 중요한, 벌써부터 이 경기는 지금 벌써 와일드카드 아니냐, 예, 벌써 와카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음, 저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예, 하지만 가신다면은 삼성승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엔씨 대 랜더스 대 대결입니다. 엔씨 대 랜더스 대결에 에스에스지는 지금 삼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엔씨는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위와의 기록은 일 점 오 게임 차고요. 아직 포기하지는 않았고요. 하지만 앤더슨 선수가 지금 폰세 다음으로 잘해주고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저는, 어, 당연히 투수 싸움으로 봤을 때는 에스에스지가 유리하다 생각 드는데 우리 에스에스에스님 어서오세요. 지금 전체적인 타격 흐름으로 봐도, 어, 에스에스지가 랜더스가 다이노스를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물론 이제 최근 경기 구월 십일 날은 엔씨가 오 대 사로 이겼어요. 예. 하지만 돌아오는 이 경기는, 어, 랜더스가 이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자, 그 다음 경기, 자, 두산 베어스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곽빈 대 알칸타라. 예, 이 경기는 순위를 떠나서, 예, 구 위와 십 위 싸움이죠. 어, 굉장히 지금 밑에 있는 팀들 간의 대결인데 알칸타라가 그래도 조금 더 믿음직스럽죠. 두 투수 다 파이어볼러인 건 맞는데, 예, 지금 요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두산보다는, 예, 키움이 훨씬 낫습니다. 두산 지금 몇 연패죠? 두산 지금 오 연패 중이고요. 예, 지금 분위기 완전 마탱이 갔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무조건 키움 히어로즈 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릭스 대 치바롯데 경기인데 선발 타지마 다이키가 나옵니다. 예, 삼 점 삼영 기록하고 있는 오릭스인데 순위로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예, 오릭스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고 오릭스가 지금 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게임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라쿠텐과 세 경기 차고요. 그리고 지바롯데는 이미, 이미 시즌을 좀 포기한 듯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오릭스가 사 연패 중이기 때문에 승리가 절실합니다. 그리고 기무라 유우토라는 선수는, 어, 이번 시즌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담당한 선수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오릭스 승 이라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UCL 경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자, 해외 축구 오늘 UCL 처음 시작인데 기분이 좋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가실까봐 제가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챔피언스리그가 이제 조별리그가 아니라 이제, 예, 풀리그로 적용이 되죠. 근데 이제 모든 팀들이 다 대결하는 게 아니라, 예, 상위에 있는 팀들과 하위에 있는 팀들끼리 이제 몇 경기씩 붙어가지고 순위가 빨리 정해지는데 팔 위까지 빨리 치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팔 위까지 빨리 치고 올라가면은 십육 강에 여덟 자리는 확보가 되고, 나머지 구 위부터 이십사 위는 예, 십육 강에 여덟 자리를 두고 플레이오프와 예, 그런 이제 와일드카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아주 그냥 혹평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더 하는 거 보면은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일단 첫 경기는 이제 빌바오 대 아스날 경기인데, 아스날이 당연히 빅네임이고 빌바오보다는 훨씬 더 전력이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물론 빌바오가 홈에서지만 역배를 받았습니다. 예, 빌바오가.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빌바오도 리그에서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프리메라 리그도 프리미어 리그랑 별 차이가 없는 리그거든요. 예, 스포츠를 모르시는 분들이 프리미어 리그가 최고의 리그 아니냐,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프리메라 리가, 세리에 A, 분데스리가도 충분히 강팀들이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big name big star가 없다고 한들, 예, 뭐 괜찮은 전력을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과감하게 빌바오 역배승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레알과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이제 마이너스 일 핸디승 이 점 차로 이긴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핸디승으로 갔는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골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레알이 공격력이 극강인 팀이기 때문에, 아, 물론 리디거 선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일단 저녁 돼봐야 알겠지만, 예, 이 점 차 승리는 무조건, 무조건 저는 이뤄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벤투스 대 도르트문트, 유벤투스 최근 경기 인터밀란이랑 사 대 삼으로 이긴 경기를 보니까 충분히, 충분히 홈에서 예, 도르트문트 상대로 일 점 팔일의 배당을 가져갈 수 있는 팀인 것 같아요. 예, 옛날에 유벤투스가 호날두 있었을 때 시절만큼의 그런 강팀은 아니지만 그래도 홈에서 도르트문트 팀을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이 배당은 좋은 배당인 것 같아요. 일 점 팔일이란 배당은 좋은 배당입니다. 예. 핸디승으로 가지 마시고 일반 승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사호 형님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이제 토트넘 대 비아레알 경기를 봤을 때 토트넘이 지금 수비를 안 하고 극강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매 경기 거의 오버가 좀 많이 났거든요. 토트넘의 경기를 보면은, 자, 토트넘의 경기를 한번 볼까요? 최근 토트넘의 경기를 봤을 때, 최근 토트넘의 경기를 보면은, 자, 프리미어리그 우리 흥민이 형이 없기 때문에, 예. 자, 첫 경기 삼 대 영으로 이겼죠. 예, 삼 대 영으로 기분 좋게 이겼고, 그리고 이제 팔월 경기 보면은 삼 대 영으로 첫 경기 시작한 다음에 이 대 영, 맨시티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본머스 상대로 영 대 일로 졌는데, 비아레알도 예, 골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점 오 오버가 굉장히 좋은 배당과 좋은 기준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토트넘 일반 승무패보다는 예, 언오버로 접근해서 예, 이 점 오 오버 충분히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UCL 경기 네 경기, 좀 big name 경기 네 경기랑 그리고 국내야구 다섯 경기, 일본야구 한 경기 이렇게 총 열 경기 추천을 드리는데, 아, 국내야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막 그닥 보이기, 보이지 않지만 가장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 한화의 승입니다. 한화의 일반 승과 엘지 역배승도 저는 괜찮아 보여요. 엘지 역배승. 엘지가 지금 케이티에게 구월 십사일 일요일날 십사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화요일날 지금 하루 쉬고 또 만나는 거거든요. 충분히 그 흐름과 분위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예, 엘지의 역배가 꿀이다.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빌바오의 홈 역배, 아스날 상대로 하-, 치러지고 있는 홈 역배는 좀 위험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이렇게 저렇게 예, 조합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튜브에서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신 분들, 예, 생방송은 숲티비에서 숲티비 스포츠 분석가 J 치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